이 나라를 볼 수 있나 했더니.
Gracias, chao.
바이바이, 차오. 아, 우승하는 나라를 보고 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연장전까지 가네요. 너무 대단해. 지금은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이 대륙 간의 문제거든.
진짜 나는 저 사람이 아르헨티나 사람인가 했는데 그냥 남미여서.
어? <laughs> 어. 저희는 오늘 바뇨스를 떠나는 게 아니고 숙소를 옮깁니다. 저 숙소에 계속 있어도 되는데 오늘 건물 전체를 청소하는 날이라고 방이 없대요. 어저께 운동화를 여기다 맡겼는데 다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운동화에서 썩은 내가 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저 봉지에 넣어주셨네. <laughs> 숙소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
다시 리오넬 메시가 골든 슈까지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두 손을 번쩍 치켜 올리고 있는 리오넬 메시.
결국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했네요. 남미 사람들 엄청 기분 좋겠어요. <laughs> 저희는 이제 내일 모레 여기를 떠날 건데 그 목적지로 가는 버스를 예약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예약하고 오늘 일요시장이 열리는데 그쪽으로 구경을 하러 가볼 거예요.
날씨가 엄청 좋아.
쿠엔카?
8시 40.
4시 것도 있네.
내 식구도 있어.
아, 사라졌다고 해가지고 난 사라진 줄.
사라졌다고 하네.
하하. 네. 아, 없어졌네.
두 개밖에 없네.
Hola.
Hola.
아, 줄이구나.
Hola.
Hola. Cuenca martes.
Para hoy, martes, ¿en la mañana o en la noche?
Sí. Mañana.
En la mañana.
Sí.
Dos personas, $23.
Sí.
El día martes 20, 8:45, 8:30 aquí, ¿ya?
Aquí.
Aquí 8:30, ¿ya?
Sí. Uh-huh.
Gracias.
Gracias.
Bienvenido.
규모가 큰데? Wow. 와. 와, 호박 크기 봐. 대박이다. 우와.
오, 돼지국밥 같은 거 사람들 먹는데? Hola. 오, 먹어봐.
Sopa.
Sopa? 아, 맛있어?
이게 그거다.
아,
아, 이거 하나랑 이거 접시 하나.
그래? 와.
Caldo para la Clarita.
결국 고수가 찌끄러졌지만 조금이야.
¿Puede sentarse aquí ya?
Sí. 아, 샤샤 돼지고기 and sopa.
얼마인지도 몰라. 한 3달러 정도 한다 그랬는데.
간이랑 내장들? 이건 뭐지? 순대 같은 느낌?
밥, 거기다 밥을 쌀을 넣었다. 감자.
감자 깬 거? 이건 뭔지 모르겠어. 막 옥수수 알갱이.
아, 껍질도.
이게 껍질이 있는데 엄청. 오, ASMR이야? 근데 너무 맛있어. 간이 너무 잘 돼 있어.
이거 진짜 순댓국밥 맛 나. 순댓국 맛 나.
진짜?
짜지도 싱겁지도 않아. 이거 진짜 순대 같다.
진짜 순댓국 맛이네. 고기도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엄청 부드럽지? 아, 내장 진짜 맛있네.
옥수수 알갱이 어떻게 이렇게 크지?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봐, 맛있어.
오동통하다 진짜. 고기 진짜 맛있다.
응. 끝. 잘 먹었습니다.
양이 굉장히 많네요. 계산하는데 껍데기 떼어내는 거 정말 부럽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한 조각 주셨어요. <laughs> 저희 곱창 먹을 때 아주머니가 과일을 서비스로 주셨을 때 과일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과일을 좀 사가보려고 합니다.
하고 오늘 저녁에 볶음밥 해 먹을 거 사고 양파.
파. 또 뭐야?
고추.
저거 하나다, 봐봐.
Sola. Una por favor? No. 25.
Uno de estos, así, uno de estos.
Sí. 마트를 갈까?
그냥 사 먹을까?
마트. 응.
<laughs>
Gracias.
마트에 가서 있으면 해 먹고 아니면 그냥 그래서 과일 사.
사 먹자. 응. 응.
이거 복숭아 같지 않아? 내가 복숭아.
이름이 뭐였지? Durazno? Durazno? 아. 이게 복숭아래요. ¿Cómo se llama?
Ese es mango.
아, 미니 망고인가?
Ese es cereza, $1.
¿Cuánto cuesta?
Un dólar.
Este libra, 3.
Medio kilo?
Sí, $1, no es tanto.
Medio kilo.
Medio kilo?
Es $1, poco. <laughs> $1.
아, <laughs>
No sé cuánto estará. Este 3 libra.
망고.
몇 개 살까?
5 $1.
Cinco dólar.
Este 6.
3달러?
어.
Durazno.
비싼 거 아니야? Un kilo?
No sé, así vendimos nada más. La
아, 여기 안 되겠다, 할머니. 아, gracias.
kilo, no sé cuánto ya así nomás.
할머니
말이 안 통하셔가지고 안 되겠어.
귀가 안 좋으신 건가?
모르겠어. 다 모르겠대, 자기는. 저쪽에 가보자.
와, 씨, 바나나 봐. <laughs> 30cm야, 30cm.
Durazno 있어? 어? 그거 맛있겠다.
응, 색깔 괜찮아.
어, 괜찮지. Hola, durazno?
A $3.
그래? 3달러래.
<gasps> 너무 많지 않아?
그럼 medio?
Medio kilo?
5, $1 doy.
Cinco un dólar?
5개 하나.
아,
아, cinco.
어, dulce. <laughs> 단내가 폴폴 나.
화화 냄새 너무 좋아.
어,
A $1, coma nomás.
Dulce?
Sí.
오, 냄새 좋아.
응.
Coma nomás, tome, coma. Nada no pasa.
Come? 먹어봐. <laughs> 오,
엄청 빨갛네? 진짜 맛있어.
진짜? 오, ¿Cuánto cuesta?
A $1.
Un dólar? 오,
망고?
4 $1.
아, 와, 진짜 싸다.
오, 4개 1달러라는.
Cuatro. 진짜 싼데?
우리 이해 잘 하는 거 맞겠지? 너무 써가지고. Tres dólar? 우와.
진짜 싸다.
와, 뭐야?
과일만 먹고 살아야 돼, 지금.
와, 와, gracias.
예. Gracias. 와, 진짜 무겁다.
와.
아쉽지만
이걸로
오늘은
시장 구경 종료. 아, 이제 카페를 가실 건가요?
네.
저 내가 들게.
네. 무거워 엄청.
아, 너 들어.
가다가 줄 거야 내가.
저희 이제 카페로 가서 일도 하고 띵까띵까 좀 놀다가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